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십오 장 볼 수 있게 임하지 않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리새인들이 예수, 예수에게 나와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하고 물었다. 침례 요한이 나팔 소리가 온 땅에 울리는 것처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는 기별을 전한 지도 벌써 삼 년 이상이 지났다. 그러나 아직도 이 바리새인들은 왕국이 설립되었다는 아무런 증거를 보지 못하였다. 요한을 거절하고 매 발걸음마다 예수를 반대한 많은 사람들은 예수의 사명이 실패했다고 암시하고 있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고 대답하셨다. 하나님의 나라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표로 세속적 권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기 위해 이곳저곳을 바라보지 말라. 어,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그러니까 세속적인 왕권을 갖고 오는 것으로 기다렸기 때문에 지금 오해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을 돌아보시면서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고 예수께서는 말씀하셨다. 그것에는 세속적인 화려함이 수반되지 않기 때문에 그대들이 영광스러운 예수의 사명을 분별하지 못할 위험이 있다. 그대들은 비록 인성에 가리웠지만 사람의 생명과 빛이 되는 그분이 그대들과 같이 있는 현재의 기회가 얼마나 큰 특권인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 예수의 제자들까지라도 그들이 지닌 이기심과 세속적인 욕망 때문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내고자 하신 영적 영광을 이해할 수 없었다. 아, 제자들까지도 이기심과 세속적인 욕망 때문에 그 영광을, 영적 영광을 이해할 수 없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구주의 품성과 사명을 충분히 깨달은 것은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고 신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후의 일이었다. 성령의 침례를 받은 후에야 비로소 제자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신 바로 그곳에 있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였다. 그러니까 어, 우리에게도 계속 예수님께서 무엇 말씀하셨어요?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구하라. 그러면서 성령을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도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그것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나중에 뭘 받았을 때? 성령 충만함을 받았을 때 그제서야 그들이 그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업에 대하여 그때서야 이해했다는 것이죠. 이 마지막 때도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권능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그들의 기억에 되살아날 때에 그들의 마음은 열려서 예언들을 이해하고 예수께서 행하신 이적을 깨달을 수 있었다. 경이로운 예수의 생애가 저희 눈앞에서 지나갔으며 그들은 꿈에서 깬 사람들과 같았다. 제자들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는 말씀을 깨달았다. 어, 우리에게 성령 충만하심이 입혀질 때 그제서야 우리는 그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타락한 아담의 자녀들을 구원하시려고 실제적으로 아버지를 떠나 죄 많은 세상에 오셨던 것이다. 제자들은 이 모든 사실을 깨닫기 전보다 이제 자신들이 더욱 하찮음을 깨달았다. 제자들은 예수의 말씀과 하신 일을 되풀이, 어, 되풀이에 말하는데 결코 싫증을 느끼지 않았다. 어렴풋이 이해해 왔었던 그리스도의 교훈들이 이제 새로운 계시처럼 제자들에게 똑똑히 제시되었다. 성경은 제자들에게 새로운 책이 되었다. 제자들이 그리스도를 증거한 예언들을 탐구할 때에 그들은 하나님과 가까이 교제하게 되었고 세상에서 시작하신 사업을 마치시기 위해 승천하신 그분을 잘 알게 되었다. 제자들은 거룩하신 분의 도움이 없이는 어떤 인간도 깨달을 수 없는 지식이 예수 안에 감춰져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들은 왕과 선지자와 의인들이 예언한 예수의 도우심이 필요하였다. 어, 그들은 놀라움으로 예수의 품성과 사업에 대한 예언적 기록을 읽고 또 읽었다. 예언적인 성경 말씀을 그들은 얼마나 희미하게 이해했었던가. 예수께서 하나의 인간으로서 사람들 가운데 걸어다니신 치욕적인 그의 모습을 바라볼 때에 제자들은 그분의 성육신의 신비, 인성과 신성을 겸해서 가지신 그를 이해하지 못했었다. 그러나 그들에게 어때요? 성령이 부어졌을 때 그제서야 그들이 그걸 깨달았다는 거죠. 그들의 눈은 저희 견해에 붙잡혀서 인성 가운데 계신 신성을 충분히 깨달을 수 없었다. 그러나 성령의 깨우치심을 받은 후에 그들은 예수를 다시 보고 그의 발 앞에 나아가기를 얼마나 사모하였던가.
제자들은 예수께 나아가 그분께 그들이 깨달을 수 없는 성경 말씀을 설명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었으면 하고 얼마나 바랐던가. 그들은 그의 말씀을 얼마나 주의 깊이 들었을 것이었던가. 실제로 예수님이 계셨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그 마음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뒤로 쳐져서 와, 우리가 응? 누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인가 그런 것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성령 충만함을 받은 후에 아, 그 예수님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예수님 마음이 얼마나 그때 아팠을 것인가를 그제서야 이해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고 하셨을 때에 그는 무엇을 의미하셨던가? 그들은 이 모든 것을 얼마나 열렬히 알기를 원했던가? 제자들은 그들의 믿음이 매우 약했던 것과 그들의 사상이 목표, 목표, 어, 목표에서 매우 멀리 벗어나서 그 실제를 깨닫지 못한 것을 슬퍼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초림을 선언하기 위하여 한 사자를 보내셔서 그의 사명에 대하여 유대 나라와 온 세상의 관심을 불러일으켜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영접할 준비를 하도록 하셨다. 요한이 선언한 놀라운 인물이 삼십 년 이상 그들 가운데 계셨지만 그들은 참으로 그를 하나님에게서 보내심을 받은 자로 알지 못했다. 제자들은 널리 퍼진 불신이 그들의 견해에 영향을 끼치고 그들의 이해력을 어둡게 하도록 허용했었던 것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 이 어두운 세상에 비치신 그분께서 그 어둠 가운데서 비치고 있었지만 그들은 이 빛이 어디서 온 것인지 깨닫지 못하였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께서 책망하실 수밖에 없는 방향으로 나아갔는지에 대해 스스로 자문하였다. 그제서 이제 모든 것이 마음 아프게 느껴진 거죠. 제자들은 가끔 예수의 말씀을 반복하면서 왜 우리가 세속적 생각과 제자들이나 랍비들의 반대가 우리의 감각을 혼란하게 하도록 방임했으며 이로 말미암아 모세보다 더 크시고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우신 분이 우리를 가르치고 계신 것을 깨닫지 못하였을까 하고 말하였다. 우리의 귀는 얼마나 둔했던가. 우리의 이해력은 얼마나 약했던가. 그 모든 것이 이제 마음 깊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으니까 그제서야 이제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은 거죠. 도마는 그리스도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입으신 상처에 그의 손가락을 넣어보기 전에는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 어, 상처 입은 마음들은 그렇게 좀 약간 강팍해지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주변에 가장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상처 입히지 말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실족해 하는 자는 연자맷돌로 매어 바다에 빠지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께서 천대받으시고 거절 당하실 때에 그를 부인하였었다. 이와 같은 쓰라린 기억들이 뚜렷하게 그들의 뇌리에 되살아났다. 그들은 예수 함께 있었으면서도 그를 알지 못하였고 옳게 평가하지도 못하였, 못하였다. 그러나 그들의 불신을 깨달았을 때 이 모든 일이 이제 얼마나 그들의 마음을 분기시켰던가. 제사장들과 관원들이 연합하여 그들을 대적하고 공회 앞으로 끌고 가서 옥에 넣었을 때라도 예수를 따르는 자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였다. 제자들은 사람들과 천사들 앞에서 그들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밝히기를 기뻐하였으며 모든 것을 잃어버릴지라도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선택하였다. 성령의 조명이 없이는 인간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분별할 수 없다는 것은 사도시대처럼 오늘날에도 사실이다. 진리와 하나님의 사업은 세상을 사랑하고 타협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옳은 평가를 받지 못한다. 아니라고 세속적인 영광과 세상과 일치하는 길 가운데서 주님을 따르는 자들을 찾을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수고와 비천과 비난의 길에서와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하여 싸우는 전쟁마당에서 멀리 앞선 자들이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계시던 시대처럼 오늘날도 그들은 이 시대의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오해와 비난과 압박을 받고 있다. 예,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아, 수고와 비난의 길, 또 오해와 압박을 받고 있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은 그 자아 희생적인 정신과 함께 결단코 세속적인 정신과 조화될 수 없다. 이 두 원칙은 서로 반대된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세상적인 세속적인 일은 하나님의 그 희생적인 정신과 어, 어떻게 돼요? 대조적이기 때문에 서로 공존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종교계에 그들이 믿는 바대로 세상적인 현세적인 주권으로의 그리스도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들은 우리 주님을 이 세상 나라의 치리자, 즉 법정과 변형, 병역, 국회, 궁정, 시장의 치리자로 만들기를 바라고 있다. 그들은 그분께서 인간의 권위에 의해 집행되는 법령들을 통해서 통치되기를 기대한다. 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 통치하는 것과 같은 정신으로 통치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어, 주께서 사시던 <clears throat> 그 당시의 정부는 부패하고 강압적이었다. 도처에서 토색과 편협과 잔인한 압제 등의 아, 악폐들을 호소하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주께서는 사회개혁을 시도하지 않으셨다. 예수께서는 국가의 권력 남용을 공격하지도 않으셨고 국가의 원수를 정죄하지도 않으셨다. 그는 권력을 장악한 자의 권위와 행적에 간섭하지 않으셨다. 우리의 모본 되신 예수께서는 세속적인 장치를, 정치를 멀리하셨다. 예수께서 사람들의 재난에 무관심하셨기 때문이 아니라 구제책이 단순히 인간적인 그리고 외적인 조치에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구제책이 효과가 있으려면 반드시 사람들에게 개인적으로 미쳐야 하고 반드시 마음을 개심시켜야 한다. 그러니까 어, 구제책이 그냥 돈 얼마 몇 푼 주고 이렇게 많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개인 개인이 회개하여서 그들의 개심이 있어야 진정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어, 이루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나라는 법정이나 회의나 입법기관의 결정 또는 세상의 위인들의 후원을 받아 설립되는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의 성품을 하나님, 어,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간의 마음의 심음으로 이루어진다. 여기 뭐라 했어요? 그리스도의 나라는 어떤 입법적으로 누가 나라에서 정치로 이렇게 어, 체제를 바꾼다고 해서 설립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나라는 그리스도의 성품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간의 마음의 심음으로 이루어진다. 그래야 어떻게 돼요? 먼저 우리가 사람이 각 개인이 다시 새롭게 거듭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그래서 결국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나라에 형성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는 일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의 각 나라는 어, 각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인류를 향상시킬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 있다. 그러므로 이 사업을 성취하기 위한 인간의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실행하는 것이다. 여기 인류를 향상시킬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 뭐라고 했어요? 인간의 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실행하는 것. 왜냐하면 오직 성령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어떤 물질적인 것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줘야 돼요? 생명의 말씀, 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나눠주는 일이 가장 시, 먼저 실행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나눠주고 또 뭘 줘요? 그것을 실행하는 것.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니라. 그 후 바울은 가장 더러운 죄로 말미암아 부패되었던 어떤 자들에게 편지할 때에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라고 그는 말할 수 있었다. 그리스도 당시에서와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하나님 나라의 사업은 세상의 통치자들과 인간의 법률의 인정과 지지를 극성스럽게 요구하고 있는 사람들에게가 아니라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적 진리, 즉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들 속에 바울의 경험을 이루어낼 다음과 같은 영적 진리를 선포하고 있는 자들에게 맡겨지게 될 것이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렇게 될 때 그들도 바울처럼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 일하게 될 것이다. 바울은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고 말하였다. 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온전히 자신이 죄에 대하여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 때 그 사람은 이제 사람들에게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고 말씀을 증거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죄에 대하여는 죽고 온전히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주인으로 사심으로 사람들에게 나아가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습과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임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나요?
마음에 임한다 그랬습니다.
예, 우리 안에 있다고 그렇게 했죠. 우리 안에 있어서 마음에서 시작된다. 당시 어, 근데 당시만 그런 게 아니라 오늘날도 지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냥 예수 믿으면 복받고 잘 되고 잘 사는 것으로 이렇게 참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해요? 우리 마음에서 시작되고 죄에 대하여 죽음으로 다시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 안에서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서 하나님의 뜻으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라. 그러니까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어디서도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말씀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요. 그리스도의 나라는 법정이나 회의, 입법기관의 절, 결정 또는 세상의 위, 위인들의 후원을 얻어 설립되는 것이 아니요. 어떻게 이루어진다고 했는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러니까 나라에서 뭐 이제 어떤 나라는 그리스도 국가인 나라도 있어요. 많진 않지만 그들이 법적으로 이제 회의를 통하여 어떤 체제를 바꾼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이루어져요? 그리스도의 성품을 누구의 도움으로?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인간의 마음의 심음으로 이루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나라는 어, 어떻게 임하는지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가 인식할 때 때로는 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좀 핍박받고 좀 어려움 겪는 경우 있어요. 그리고 지난번에 말씀했던 것이 갑자기 돌아가실 수도 있어요.
그때 실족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살아있다는 것에 관심을 두지만 하나님께는 살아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산 관계를 맺어서 우리 안에 누가 계시는 것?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계시는 것. 그것을 더 바라신다는 것. 그 사람은 죽었지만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는 것이고, 모든 사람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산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로 아니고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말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온전히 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 감명받은 것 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조영식 형제님.
예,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그 세상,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요즘에도 그렇고 항상 기독교인들이 정치적으로 목소리를 내는 경우가 있는데 진보적이고 또 보수적이고 기독교 진영이 있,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이것은 조금 전에 목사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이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실현하는 것은 그런 정치적인 목소리하고는 다르다. 오히려 정치와 연합해서 어, 그 연결될 수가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이 있어서 모든 자들이 주님의 마음을 가지면은 이 세상이 정화되고 하나님 나라가 실현되는데 자꾸 세상적인 논리로 힘으로 어, 어떤 뭐 이념으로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교회들의 경종을 울릴 수 있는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어, 송 집사님.
네, 내 안에 예수님이 거하시게 하는 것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야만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실 수, 예수님이 계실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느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래서 성령을 구하라고 계속 얘기한 거예요. 자, 윤장로님.
예, 우리 마음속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 그러면 어, 우리에게서 기쁨이 좀 넘쳐날 것 같고요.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음, 예수님의 제자들 보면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없을 때는 그 서로 크고자 노력했고 예수님에 대해서 불신과 부인하는 그런 입장을 있었는데 나중에 그들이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됐을 때는 감옥에 가는 것도 영광이고 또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생활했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늘 기쁨이 있는 사람들이 아마 하나님의 나라가 있지 않을까 하고 우리가 정말 행복하고 기쁘게 이 땅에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어, 여기 보니까 여기에 인류를 향상시킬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이 있다. 그러므로 이 사업을 성취시키기 위한 인간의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실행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인류를 향상시킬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뭐예요? 성령의 도우심.
하나님 말씀. 음.
예, 성령의 도우심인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 말씀 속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르치고 실행하는 것이 바로 누구의 일이라고요? 인간의 일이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 또 우리 주변에 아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랬어요. 이 하나님의 능력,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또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예, 개인 기도 나누시기 전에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또 오늘 저희를 권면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오는 것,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시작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주님, 오늘 또 저희 안에 역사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 되시는 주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오늘 하루 되도록 저희 안에 성령 충만하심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이 오늘도 함께 하시고 또 힘들고 지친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성령 충만하심으로 붙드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일으켜 세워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의 능력으로 힘있게 생활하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